우리 이자리에 왜 왔습니까? 나라가 디비졌죠? 거꾸로 가고 있죠? 바로 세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디비진 나라 다시 디비어야 됩니다. 그래야 바로 서겠죠? 세상에 검찰이 대장동 범죄자 일당들이 돈을, 그 범죄 수익금을 환수하라고 요청한 금액이 칠천팔백십사억. 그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십니까? 우리 대학교를 졸업하면은 연봉을 이렇게 받는데 대졸자 초봉이 연봉 초, 처음에 받는 그 초임 연봉을 무려 얼마 정도 모아야 그 돈을 모을 수 있는지 압니까? 이만 년을 모아도 그 돈을 못 모아요. 이만 년을. 이 돈이 얼마나 큰 돈입니까? 우리 청년들이 최저시급 만 삼백 원을 받으면서 그 번 돈 한 푼도 안 쓰고 세상에 얼마나 모아야 이 돈 모을 수 있는지 아십니까? 칠천만 시간을 모아야 돼요. 그래도 그 돈을 못 모아요. 모자랍니다. 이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를 아십니까? 그런 겁니다. 그런 돈을 범죄자 일당한테 몽땅 줘버립니다. 이것은 우리 청년들의 꿈을 빼앗는 것이고 우리 국민들의 생활을 빼앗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민생 완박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삶을 완전히 박탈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범죄자들에게는 대박을 안겨주는 겁니다. 범죄 대박이에요. 이런 민생 완박, 민생 완박, 그리고 범죄 대박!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죠.